지금부터 삼십 년 전입니다. 그때 올림픽 있었을 때 주제가 벽을 넘어서였어요. 흑인과 백인의 벽을 넘고 남한과 북한 땅의 벽을 넘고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의 벽을 넘어서 스포츠 안에서 하나가 돼보자 하고 열렸었죠. 그때부터 아마 한국이 세상에 알려진 것 같습니다. 조그마한 그 동방의 한 나라가요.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강원도 평창에서 평창 동계올림픽이 지금 예정에 있습니다. 평창 올림픽에 아, 북한 땅도 와라. 그 못난 동생이죠. 북한 땅 와라. 아직도 어, 무슨 결정이 안 돼 있습니다만은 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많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이 장 본문에는 어, 에베소 교회 안에 갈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훌륭한 교회인데 그 안에도 갈등이 있었어요. 이 땅의 교회는 어떤 교회를 막론하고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다 문제가 있고 티각티각 하는 것이죠. 에베소 교회 안의 문제는 예수 믿은 이방인들과 예수 믿은 그 유대인들 사이에, 그러니까 그 지금의 터키 지방으로 이민 온 유대인들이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현지 헬라인들 사이에 한 교회에 있지만은 이 뿌리 깊은 갈등이 있는 거예요. 미움의 벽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그걸 잘 알기 때문에 편지하면서 하나님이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벽을 허물었는데 너희들이 또 벽을 쌓으면 어떻게 하느냐. 벽을 허물어라. 이렇게 부탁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마음과 마음의 벽을 허물고 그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첫째로는요, 서로 받아주어야 합니다. 설교노트 보시고 일 번 서로 받아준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서로 받아준다. 서로, 서로 받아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본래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특별히 이방인들은 하나님도 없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도 없고 그냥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 권세 잡은 자 악한 영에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하신 은혜로 그들을 그대로 받아준 것입니다. 우리 이 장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설교노트 보시고 십일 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아멘. 여기 할례라는 말씀은 그 남자들이 태어나면은 팔 일 만에 병원에서 포경수술을 받습니다. 생식기 수술을 받는 거죠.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면서 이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거든요. 할례 안 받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유대인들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이 마음이 불편했어요. 왜 저놈들은 할례를 안 받나? 이것 때문에 참 교회, 그 당시 교회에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부심이 많지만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아브라함의 자손 유대인들만 축복한 게 아닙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땅의 모든 민족이 이백오십삼 개국이 이백삼십오 개국이 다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 유대인들이 또 마음을 넓혀서 온 세상의 모든 나라를 품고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이렇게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되는데 민족 우월주의에 빠져버렸어요. 아주 고질적인 폐쇄주의에 빠져서 우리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은 우리 민족만 특별히 선택했다. 이 이방인들은 지옥불에 불사조직이다. 이렇게 하면서 살아봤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에베소서를 로마 가면서 편지 썼던 사도 바울도 예수 믿기 전에는 철저한 민족주의자였어요. 그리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clears throat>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공부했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정말로 멸시했습니다. 저는 인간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러던 그가 시리아 다마스커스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아, 하나님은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 되기를 바라시는구나 깨닫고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 믿고 사도가 된 다음에도 이방인들을 받아줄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한 번은 하나님이 특별히 기도하던 베드로에게 너 저 로마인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 집에 가서 그들을 전도해라. 그럴 때 베드로가 No, 나는 싫어요. 이방인들 집에 가는 거 싫습니다. 가라니까 싫어요. 왜, 왜 싫은데 왜 가라 그래요? 세 번씩이나 거절했습니다. 이방인들 집에 안 간다고. 근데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한마디 하셨어요. 내가 너를 받아주었는데 너는 왜 안 받아주느냐? 내가 고넬료를 받았는데 너가 왜 거절하느냐? 네가 하나님이냐? 이렇게 하면서 베드로가 고넬료 이방인 집에 가죠. 가서 사실을 다 얘기하고 복음을 전하실 때 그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방인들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는 것은 천년을 넘게 내려온 뿌리 깊은 골이 깊어요. 이게 에베소 교회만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 교회도 <clears throat> 로마 현지인 그리스도인들과 또 로마의 이민 간 유대인, 디아스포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로마 교회 한, 한 교회에 있으면서도 갈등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오 장 칠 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랬죠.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일 세기 교회들, 에베소 교회, 로마 교회가 얼마나 성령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합니까? 그런데 넘지 못할 벽이 있는 거예요. 이방인의 벽을 못 넘었습니다. 다른 건 다 넘고 다른 건 다 받아주는데 이 이방인 문제는 해결이 어려웠습니다. 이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주님을 사랑하는 나라였지만은, 교회였지만은 흑인들을 예배당에 들어오게 한 거는 오십 년이 안 됩니다. 지금도 흑인들은 못, 못 들어가는 교회가 있어요. 백인들만 예배드리는 교회가 아직도 있습니다. 이게, 이게 참 이게 죄성이죠. 이, 이, 이 타고나면서부터 이 죄인된 이 집단 이기주의, 이 배타주의, 민족주의 이런 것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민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민족 교회, 다문화 교회에 대한 이해를 폭을 조금씩 넓혀 가야 됩니다. 아니, 우리 젊은 세대들은 달라요. 근데 이 <clears throat> 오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 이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 교회에 필리핀 사람이 들어오고 볼리비아 사람이 들어와서 파라과이 사람이 들어와서 브라질 사람이 들어와서 같이 예배를 드린다. 불편해요. 아마 데모가 일어날 겁니다. 따로 예배당 지어줄 테니까 따로 예배를 드려라. 그게 편하지. 같이 어떻게 섞이느냐 이 말이죠. <clears throat> 말도 안 통하고 그런데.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정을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벽을 허물어야 됩니다. 허물어야 돼요. 그리고 북한도 받아줘야 됩니다. 북한에 대한 적개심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남, 남북한 평화통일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아졌어요. 왜 그런가? 아니, 지금 우리도 살기 어려운데 저 북한 거지 같은 놈들을 또 <clears throat> 받아주면 또 얼마나 또 고생해야 되느냐. 희생할 수 없다. 너는 너들이고 살든지 죽든지 우리는 우리 살아야 된다. 이런 그 이기주의, 참 그 집단 이기주의가 팽배한, 이게 이 세상 풍습이고 악한 영의 역사거든요. 성령의 역사는 잘났으나 못났으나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콩 하나라도 나눠 먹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죠. 음. 예, 본교회는 어, 여러 은혜를 받은 분들이 많습니다. 큐티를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 큐티를 잘 하시는 분들은 큐티 안 하는 사람들 보면은 뭔가 좀 싫어. 저 인간은 왜 저 큐티를 안 하고 교회 다니나. 또 중보기도 많이 하는 분들은 또 기도 안 하는 분들 보면 저렇게 신앙생활 하나, 이런 생각이 판단이 듭니다. 뭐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드는 거예요. 선교를 좋아하고 선교 많이 하시는 분들은 선교를, 선교에 대해서 소극적인 사람 보면은 저 신앙이 뭔가 이상하다, 이 판단이 드는 거예요. 행정의 은사가 있는 분들은 그 행정을 잘하는데 이렇게 교회가 주먹구시로 하나 판단이 되고, 가르치기를 잘하시는 분들은 왜 다른 봉사하는 분들 보면은 왜 성경 공부를 안 하고 저렇게 봉사만 하나. 또 봉사하시는 분들은, 몸으로 봉사하시는 분들은 저 인간들은 맨날 성경 공부하고 왜 봉사는 안 하나.
은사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는 다양한 은사가 있거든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은사, 로마서 십이 장의 은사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게 한테 어우러져 가지고 한 몸을 이루고 한 교회를 이루고 건강한 교회를 이루고 건강한 몸을 이루는 것이거든요. 다 입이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죠. 다 눈이면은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입이 있고 입의 역할이 있고 눈의 역할이 있고 다르지만 서로 존경하고 또 서로 협조하고 하는 겁니다. 이 발은 평생 발, 발바닥만 땅만 밟고 다녀요. 나는 무슨 신세 맨날 땅만 밟고 다니냐. 발은 발의 은사가 있는 거예요. 마당발이죠, 마당발. 우리 집에도 마당발이 있습니다만. <laughs> 그리고 또 이 손, 손과 발은 서로 차별하지 않습니다. 손은 손의 역할이 있고 발은 발의 역할이 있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서로 받아주고 서로 협력해서 건강한 몸을 이루어가는 거죠. 건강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몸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은 머리 되신 예수님의 몸의 지체다. 손, 발, 오장육부, 뭐 눈, 코, 입 다 역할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역할이 나와 다르지만은 그 장점을 잘 살려주고 또 받아주고 함께 더불어 일하는 이게 건강한 가정이고 건강한 몸이고 건강한 교회죠. 그렇게 서로 받아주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clears throat> 아, 사실 예, 서로 다른 사람들이 갈등하며 비비대면서 예, 하나로 만들어져 갑니다. 하나 된다는 게 갑자기 무슨 제도적으로 만들고 말해서 되는 게 아니라 오랜 세월 같이 살아가면서 찢고 볶으면서 이게 점점 점점 하나가 돼가거든요. 목장 모임은 하나 되는 연습하는 곳입니다. 나와 다른 사람이 같이 모여서 세월이 가면서 서로 이해하게 되고 더 알게 되고 서로 이렇게 또 때로는 또 다투면서 미운정, 고운정이 드는 거죠. 이 콩자루 목장이 점점 메주 목장으로 되어갑니다. 콩은 같이 모였을 때 같이 있는 거지만은 흩어놓으면 다 하나죠. 근데 콩이 이게 푹 삶기고 이렇게 <clears throat> 뭉쳐져 가지고 메주가 되죠. 맛있는 간장을 만들잖아요. 된장국도 만, 된장국도 만들고 말입니다. 그러려면 콩이 깨어져야 돼요. 배타주의가 깨어지고 고집이 깨어지고 자만감이 깨어지고 옛자가 깨어지면서 이게 서로 이렇게 한 몸이 되고 한 나라가 되죠.
그래서 하나 될 수 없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고 또 서로서로 받아주면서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 사이에 높아진 미움의 벽을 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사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배타적인 죄성을 타고납니다. 이 집단 이기주의, 우리 가정만, 우리 가문만, 우리 민족만, 이 민족주의, 이게 다 죄성이거든요. 이게 이 세상 풍속입니다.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의 그 역사들이죠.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역사는 온 세상을 품는 함께 살아가는 나라입니다. 이게 새 나라이고 하나님의 나라이죠. 우리 스스로는 하나 될 마음도 없고 하나 될 능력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내 자신도 못 받아줘가지고 자기 자신을 자학하고 가슴을 치는 형편인데 내가 누가 누구를 받아줍니까? 내 자신, 내 자신도 내가 인정을 못하는데 누구를 인정하고, 내가 내 자신을 존경 못하는데 누구를 존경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그 살찌고 피 흘리신 그 주님의 사랑을 먹어야 돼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나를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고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거죠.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그 높은 담을 허르시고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내 자녀다 하면서 우리를 받아준 거죠. 그 하나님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희생을 통해서 또 우리가 가족끼리 이웃과 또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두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심정이죠. 하나님의 마음이죠. 십자가는 하나님의 희생입니다. 하나님의 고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되는 거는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 구호 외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뭐 친목, 친목, 친목회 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건 희생이 따라야 되고요. 고난이 있어야 돼요. 내가 죽고 하나가 되는 것이지 새파랗게 서로 살았는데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그러니까 십자가의 희생을 거치면서 점점 점점 하나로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한번 설교노트 보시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십삼 절에 보시면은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졌다 이렇게 말해요. 십자가로 한 몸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이 절에 보면은 성령 안에서 또 한 교회가 되고 한 나라가 됐다고 함께 지어져 간다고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예수님을 모퉁이 돌, 그러니까 cornerstone으로 삼으시고 이방인과 유대인을 서로 엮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은 고층 빌딩이 아닙니다. 우리 목자님들 성경 공부 시간에 한 분이 이 얘기 하시는데 그게 맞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혼자만 잘 살고 혼자만 높아지는 고층 빌딩이 아닙니다. 연립주택입니다. 연립주택이에요. 그래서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교회고 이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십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 지기 전에 기도하실 때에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하나 된 것 같이 아버지의 이 제자들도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기도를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이 이런 중보기도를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 되는 권능을 받는다. 원수도 죄인도 친구로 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으로 하나 되는 것이죠. 한 성령님, 한 하나님, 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번에 부부학교 갔다 왔습니다. 부부학교 갔다 와서 갔다 오니까 입술이 털더라고. 입술이 터졌습니다. 내게는 이게 중요한 부부학교, 부부학교, 부부학교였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목자실에도 썼습니다마는 제가 여기 와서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희망이 밀려오고 우리 이세 젊은 가정들 심방하면서 눈 뜨고 현장 가보면은 실망이 밀려오고 절망이 밀려왔어요. 눈 감으면 희망이 떠오르고 눈 뜨면은 절망이 떠올랐어요. 근데 이번에 부부학교 가서 마치고 나오는데 확신 주시더라고. 희망의 확신. 희망은 있다. 절망은 없다. 이 마음의 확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입술이 터져버렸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부부학조가 뭡니까? 행복한 가정 만드는 거죠. 행복한 가정 이 땅에 없습니다. 다 행복한 가정 만들어 가려고 아웅다웅 하고 있는 것이지 완전한 행복한 가정 이 땅에 없어요. 천국에 가야 있습니다. 완전한 교회 이 땅에 없습니다. 다 공사 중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laughs> 행복한 가정은 예수 안에서 둘이 하나가 되어가는 과정이에요. 긴 씨름입니다, 이게. 하나 되려는 노력을 끊임없이 하는 것이지 저절로 하나 된다. 그런 건 없어요. 돈 많이 벌면 하나 되겠지. 천만의 말씀. 돈 많으면 더 싸워요. 아니, 사실 아닙니까, 여러분들? 없을 때는 서로 하나 되더니 말이지. 기반 잡히고 살만하니까 싸움이 얼마나 많아지는지 몰라요. 아, 다는 아닙니다만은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제가 살아가니까 보니까 말입니다. <clears throat> 주님이 나의 약점을 받아주신 것처럼 나도 너의 약점을 받아준다. 그래야 행복한 가정이 돼가는 거예요. 나는 저거는 두고 못 본다. 그래가지고는 평생 그대로 둘이 둘 되는 겁니다. 둘이 하나가 못 돼요. 이게 주님 안에서 서로 받아주면서 천국을 향해서 같이 걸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가정, 우리 가정의 행복, 우리 가정의 행복, 그거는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이게 집단 이기주의, 이기주의 될 가능성이 많아요. 우리만 행복하다. 여러분들, 진정한 행복은요, 어려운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이웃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희생과 헌신이 있으면 있을수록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행복을 더 보너스로 주시는 거예요. 행복은 사람이 만들지만 사실 하나님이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clears throat> 이웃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고 내 이웃 사람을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수고, 고생, 이게 따르면서 내게도 행복이 더 오고 우리 가정도 더 행복해지는 거예요. 행복지수가 높아집니다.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는 가정들이 행복지수가 높아요. 우리 가정, 우리 가정, 그건 행복지수가 낮습니다. 생각보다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우리 교회, 행복한 교회, 행복지수 낮아요. 어려운 이웃 교회도 없고, 선교지 교회도 없고, 이 지역사회 한인에 돕고 이렇게 수고하고 땀 흘리고 고생하지만은 거기에 행복한 교회가 더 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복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웃을 돕는 게 아니라 사실상은 우리가 더 행복해져 가는 거예요, 보니까요. 일본도 받아주셔야 됩니다. 일본도 사랑하고, 우리가 일본을 사랑하고 품고 선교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게 남북평화통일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중요한 열쇠, 열쇠가 아닌가, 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천 명 넘게 있습니다. 한국 선교사들이 가서 많이 헌신하고 그 까다로운 일본 사람들을 섬기고 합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그리고 일본의 그, 저 해일 일어나고 재난 일어났을 때 한국 선교사들이 벌떼같이 달려가서 다 도왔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감동했죠. 나는 이 일본을 사랑하고 받아주어야 하나님이 남북평화통일을 선물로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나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벽을 넘어서, 혹시 여러분들 마음에, 마음에 벽이 있습니까? 저 인간 때문에 나는 소화가 안 된다. 주님이 사랑하고 주님이 받아준 자를 나도 받아주고 행복하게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